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주 깊이 음미해 볼 자료는요, 한 편의 시입니다.
네.
제목은 벼가 익으면 숙이는 겸손의 지혜. 아, 이 가을 들판을 황금빛으로 물들이면서 익어가는 벼. 그 벼가 고개를 숙이는 모습, 어떻게 보면 참 단순한 자연현상인데,
그렇죠. 흔히 보는 풍경이지요.
네, 그 속에 담긴 어떤 깊은 삶의 통찰을 포착한 글입니다. 이 시를 이렇게 접하면 음, 마치 그 서늘한 가을바람 속에서 황금 물결치는 논두렁을 걷는 듯한 기분, 그런 게 들지 않으세요?
아, 네. 그런 서정적인 느낌이 있죠.
오늘 저희는 이 시가 이렇게 속삭이는 겸손의 의미, 이걸 함께 곱씹어 보고요. 그 안에 숨겨진 지혜의 조각들, 이걸 하나하나 발견해 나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 아름다운 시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한번 제대로 탐구해 보죠. 시에서 가장 먼저 또 가장 강하게 다가오는 이미지는 역시 그거죠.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
네, 핵심 이미지죠.
한여름 그 또약볕 아래서 꼿꼿하게 서서 하늘을 향해 자라던 벼가 이제 알곡이 가득 차오르니까요. 오히려 땅을 향해서 이렇게 허리를 굽히는 장면.
네.
시에서는 이걸 황금관을 쓰고도 비옥한 땅을 향해 조용히 절하는 모습이라고 묘사를 했어요. 이 비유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지 않나요?
그렇죠. 황금관이라는 건 최고의 상태, 절정인데
네. 마치 왕관을 쓴 왕이 자신의 어떤 뿌리, 그 땅에게 경의를 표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바로 그 지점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네.
그러니까 단순히 이게 곡식 무게 때문에 휘어지는 뭐 물리적인 현상, 이걸 넘어서는 거죠.
아, 물리적인 것 이상으로.
네. 시인은 여기서 성숙과 충만함의 상징성을 읽어내고 있어요. 시에서도 나오잖아요. 자부심보다 먼저 겸손히 고개를 숙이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벼가 숙이는 건 자신의 성장을 온전히 이루고 뭐랄까 내면이 꽉 찬 상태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우면서도 의연한 태도, 이렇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아, 의연한 태도요?
네. 나약함이나 패배가 아니라 오히려 그 꽉 찬 내실에서 우러나오는 어떤 깊이 있는 자세인 거죠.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강함과는 좀 다른 종류의 힘입니다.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보통 우리는 꼿꼿하다, 굽히지 않는다, 이런 걸 강인함의 미덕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그쵸. 흔히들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이 시에서는 정반대의 모습에서 더 깊은 의미를 발견하고 있어요. 가득 채워졌기 때문에 숙이는 모습.
네.
그것이 어쩌면 더 높은 차원의 성숙을 보여주는 걸 수도 있겠군요. 단순히 고개를 숙이는 행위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내용물, 그러니까 알곡의 무게가 중요하니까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요. 시다 그 결과로서의 숙임, 이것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상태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에도 주목하게 만든다는 점이에요.
아, 과정이요?
네. 씨앗에서 시작된 여정이라는 구절이 그걸 함축하죠.
한 톨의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나서 온갖 역경을 헤치고 마침내 결실을 맺기까지 그 기나긴 시간과 인내, 이걸 떠올리게 합니다.
그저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군요.
그렇죠. 능동적으로 생존하고 성장해온 그 여정이 배경에 깔려 있는 겁니다.
네, 맞아요. 시를 자세히 보면 그 과정이 더 구체적으로 그려져 있더라고요. 여름의 그 뜨거운 숨결을 견뎌내고.
네, 뜨거운 숨결.
여기에 노동의 땀이라는 표현도 등장하죠. 아마 이건 벼를 기르는 농부의 노고를 의미하는 것일 텐데
네, 그렇죠. 그런 의미겠죠.
이게 또 자연의 숨결과 함께 어우러져서 벼를 익게 만들었다고 하고, 그리고 태양의 포옹 속에서 마침내 결실을 맺는 모습까지. 이게 단순한 식물의 성장이 아니라 꼭 한 인간의 성장 드라마처럼 느껴져요.
맞아요. 고난과 인내, 그리고 외부의 도움, 자연의 은총 같은 게 다 어우러진 서사죠.
네.
바로 그 성장 서사가 핵심인 거죠. 시인이 이것을 부드럽게 익어가는 인내의 이야기라고 이름 붙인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아, 인내의 이야기.
네, 이 인내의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벼가 고개를 숙이는 모습이 그냥 물리 현상을 넘어서서 깊은 울림을 주는 거예요. 그 혹독한 여름의 열기, 때로는 뭐 태풍이나 병충해 같은 시련들, 이런 것들을 견뎌낸 후에 얻은 값진 결실이기 때문에 그 과정 자체가 벼에게 겸손이라는 어떤 내적 태도를 자연스럽게 부여했을 것이다.
그렇죠.
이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냥 얻어진 풍요가 아니라는 거죠.
그 말씀은 결국 시련과 인내의 경험이 우리를 더 겸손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확장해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충분히 그렇죠.
쉽게 얻은 성공보다는 좀 어렵게 이룬 성취 앞에서 우리가 더 숙연해지고 감사함을 느끼는 것처럼요. 과정의 무게가 결과의 태도를 결정짓는다고 할까요?
아, 좋은 표현이네요. 과정의 무게. 네, 성시의 정점에서 막 환호하기보다 그 자리에 오기까지 겪었던 어려움, 또 도움을 주었던 존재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배운 교훈들의 되새기는 태도. 그것이 바로 이 시가 벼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는 겸손의 한 단면일 겁니다. 그 황금관의 영광에 취하기보다 그 관을 쓰기까지의 여정을 기억하는 지혜라고 할 수 있겠죠?
이어서 정말 인상 깊었던 구절은 이거였어요. 오만의 그림자 그 어디에도 없네.
아, 네, 그 구절.
가장 풍요롭고 빛나는 순간, 그러니까 모든 것이 완성된 그 절정의 상태에서 오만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다는 단언이잖아요.
그렇죠. 단호하게 말하죠.
이건 정말 곱씹어 볼 만한 지점 같아요. 보통 인간이라면 으레 자만심이 고개를 들 법한 순간인데 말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자연과 인간의 모습을 대비시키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대목입니다. 사람은 어떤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거나 뭐 남보다 더 많은 것을 갖게 되면 종종 자부심을 넘어서 오만함이나 교만함으로 나아가기 쉽죠.
네.
뭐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거나 타인을 좀 낮춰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런데 자연의 일부인 벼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가장 가득 차고 빛나는 순간에 오히려 가장 낮은 자세를 취함으로써 오만함이 설 자리를 원천적으로 없애버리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게요. 그 황금관이라는 표현이 무색하게 가장 높은 자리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뭐 뽐내거나 과시하는 대신 조용히 땅을 향해 고개를 숙이는 모습. 왜 벼는 오만해지지 않을까요? 시인은 어떤 답을 좀 암시하고 있는 걸까요?
글쎄요, 시의 맥락 속에서 추론해 보자면 몇 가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자신의 성취가 오롯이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걸 본능적으로 아는 걸 수도 있고요.
아, 혼자 한 게 아니다.
네, 시에서도 벼가 비옥한 땅을 향해 조용히 절하는 모습으로 묘사되잖아요.
네, 맞아요.
가 되는 셈이죠.
아, 그 해석 굉장히 설득력 있네요. 오만함은 종종 나 혼자 잘나서 여기까지 왔다 이런 착각에서 비롯되곤 하니까요.
그렇죠.
자신의 성공에 기여한 수많은 외부 요인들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다면 오만함이 끼어들 틈이 확실히 줄어들겠군요. 벼의 고개 숙임은 어쩌면 그런 근원에 대한 감사의 표현일 수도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고 자신을 존재하게 한 모든 것들에 대한 존중과 감사를 표하는 태도, 이게 어쩌면 오만함의 그림자를 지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네.
또 다른 해석으로는 음, 자연의 순환 원리 자체에 오만함이 들어설 여지가 없다는 관점도 가능해요.
순환 원리요?
네. 벼는 익어서 고개를 숙이고 결국 수확되어서 다음 세대를 위한 씨앗을 남기거나 인간의 양식이 되죠.
그렇죠.
영원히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순환의 일부로서 자기 역할을 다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존재잖아요. 이런 순환적 세계관 속에서는 개인적인 성취에 대한 오만함이 그렇게 큰 의미를 갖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순환의 일부라는 인식. 아, 그것도 정말 중요한 통찰이네요. 인간은 종종 지금 이룬 성취가 영원할 것처럼 혹은 뭐 자신이 세상의 중심인 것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자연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순환하면서 그 개별 존재의 유한함을 일깨워주는군요.
맞아요. 네. 그래서 벼의 모습은 우리에게 진정한 성숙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성취를 대하는 바람직한 태도는 또 어떠해야 하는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죠. 성취의 크기나 높이보다 그것을 담아내는 그릇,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가짐과 태도가 더 중요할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겁니다.
시는 단순히 벼의 모습을 관찰하는 데서 멈추지 않고 아주 명확하게 우리 삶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요. 우리는 배운다, 인생의 수확에서 라면서
네, 직접적으로 얘기하죠.
자연에서 얻은 교훈을 인간의 삶에 적용해야 한다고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죠.
그리고 계절이 바뀌며 고요히 휘어지는 벼처럼 우리도 그렇게 익어가자고 제안합니다. 이건 뭐랄까, 더 이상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삶의 지침처럼 들리는데요.
맞습니다. 이 시의 지향점은 결국 우리 자신의 삶에 대한 성찰이에요. 시간이 흐르고 경험이 쌓이면서 지식과 지혜 혹은 뭐 사회적 성취 같은 인생의 수확을 거둘 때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
네.
벼가 알곡이 꽉 찰수록 고개를 숙이듯이 우리도 내면이 깊어지고 성숙해질수록 더욱 겸손해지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메시지죠. 어쩌면 이게 나이가 들고 경험이 많아질수록 더 고집스러워지거나 자기 생각에 갇히기 쉬운 우리에게는 자연이 정반대의 지혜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죠. 겸손을 받아들이며 고요한 평화 속에서 우리의 지혜가 자라며 라는 구절이 저는 특히 마음에 남더라고요.
네, 저도 그 구절 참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구절을 보면 겸손이 단순히 자신을 낮추는 그런 수동적인 행위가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지혜를 적극적으로 키워나가는 과정임을 암시하는 것 같아요. 자신을 낮춤으로써 오히려 더 깊은 내면의 세계를 얻게 된다는 역설적인 진리랄까요?
아, 흔히 겸손을 뭐 자기 비하라든지 자신감 부족과 혼동하기도 하는데 이 시가 말하는 겸손은 그런 것과는 거리가 멀어요.
네, 그런 오해도 있죠.
오히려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정확히 아는 동시에 자신의 한계 또한 명확히 인식하고 타인과 세상을 존중하는 그런 균형 잡힌 태도에 가깝습니다.
아, 균형 잡힌 태도.
네, 이런 건강한 겸손을 갖출 때 우리는 불필요한 자만심이나 뭐 과도한 경쟁심, 타인의 시선에 대한 불안감 같은 것에서 벗어나서 내면의 고요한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바로 그 평온함 속에서 진정한 통찰과 지혜가 더 깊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겸손은 성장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고 본질적인 성장을 위한 토대가 되는 셈이군요.
그렇죠. 발판이 되는 거죠.
외부적인 성취에 막 일희일비하기보다 내면의 중심을 잡고 꾸준히 자신을 성찰하면서 지혜를 쌓아가는 과정. 이것이 벼가 보여주는 익어감의 모습과 연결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는 마지막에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집니다. 이렇게 겸손을 통해 얻은 지혜와 평화가 결국 우리 삶을 가장 아름다운 빛으로 만들어줄 것이라고요.
아, 가장 아름다운 빛?
네, 겸손이 단지 도덕적인 미덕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더욱 충만하고 의미 있게 가꾸어가는 실질적인 힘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결과는 오히려 더 밝게 빛나는 삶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벼가 고개를 숙여서 자신의 그 황금빛 결실을 온전히 드러내 보이듯이 말입니다.
예. 역설적이지만 참 매력적인 관점이네요.
자신을 낮춤으로써 오히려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빛나게 하고 비움으로써 더 큰 것을 채울 수 있다는 겸손의 비약. 어쩌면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너무 쉽게 잃어버리는 그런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럴 수 있죠.
끊임없이 자신을 드러내고 경쟁해야 하는 분위기 속에서 벼처럼 묵묵히 자신을 채우고 때가 되었을 때 조용히 고개 숙일 줄 아는 태도, 이게 오히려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비유하자면 벼가 고개를 숙임으로써 자신의 소중한 알곡들을 비바람으로부터 지켜내고 또 다음 세대를 위한 씨앗을 온전히 보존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겸손 또한 불필요한 외부의 비난이나 뭐 내부의 교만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더 나아가 우리가 가진 가치를 다른 이들과 나누고 다음 세대로 이어지게 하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나눔과 어떤 지속 가능성으로까지 연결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벼가 익으면 숙이는 겸손의 지혜라는 이 시 한 편을 놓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짧은 시 구절들 속에 정말 많은 생각거리들이 담겨 있었네요.
네, 깊이가 있는 시였습니다.
결국 이 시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여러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역시 핵심은 진정한 성장과 성숙, 그리고 거기서 비롯되는 지혜는 요란한 자기과시가 아니라 마치 잘 익은 벼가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이듯 겸손하고 내실 있는 태도에서 발현된다는 점, 이게 아닐까 합니다.
동의합니다. 자연은 이렇게 단순하면서도 참 심오한 방식으로 우리 삶의 본질적인 질문들에 대한 답을 보여주곤 하죠. 특히 바쁘고 경쟁적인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벼의 모습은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만드는 그런 성찰의 계기를 제공합니다.
네.
꽉 찬 속을 막 뽐내기보다 자신을 있게 한 근원과 과정을 기억하면서 묵묵히 고개 숙일 줄 아는 성숙함. 그것이 어쩌면 우리가 끊임없이 추구해야 할 내면의 풍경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시에서 벼가 자신을 키워준 비옥한 땅을 향해 절한다고 표현한 부분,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네, 그 장면이 인상적이죠.
이 이미지가 던지는 질문이 하나 남는 것 같은데요. 진정한 겸손이란 단순히 자신을 낮추는 그런 소극적인 자세를 넘어서 지금의 나라는 존재가 결코 나 혼자만의 힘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님을 깊이 깨닫는 데서 출발하는 것은 아닐까요?
아,
나를 길러낸 부모님, 나에게 지식과 영감을 준 스승님들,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를 지지해준 사람들, 그리고 내가 발딛고 선 이 사회와 자연환경까지 이 모든 비옥한 땅에 대한 감사와 존중을 잊지 않는 것.
네, 그렇죠. 근원에 대한 감사.
어쩌면 이것이 벼가 가르쳐주는 겸손의 가장 근본적인 의미는 아닐까 하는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좋은 마무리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